솟아오르듯이 저희들에게도 말씀의 능력이 솟아올라 모든 두려움과 어려움들을 견뎌내고 이겨낼 수 있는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의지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52장입니다. 552장. 아침 해가 돋을 때 만물 신성하여라. 나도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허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새로 오는 광음을 보람 있게 보내고 주의 일을 행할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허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날
때 햇빛 되게
하소서. 한번 가면 안 오는 빠른 광음 지날 때 귀한 시간 바쳐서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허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날 때 햇빛 되게 하소서. 밤낮 주를 위하여 몸과 마음을 드리고 주의 사랑 나타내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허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은혜가 임하게 해달라고 이 새벽에도 햇빛 될 수 있는 복된 믿음, 말씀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믿음이 되게 해달라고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나왔나이다. 어둠의 영들은 떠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두려움의 영들은 떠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침 해가 돋는 것처럼 우리가 주님 은혜로 말미암아 햇빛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어떤 아버지 하나님 세상 가운데 있다고 할지라도, 어떤 고난과 연단이 있다고 할지라도 오직 믿음으로 빛을 밝혀내게 하여 주시고, 오직 말씀의 능력으로 견뎌내고 이겨낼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말씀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듣기를 원합니다. 말씀의 능력을 의지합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합심하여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사도행전 11장 19절에서 30절입니다. 사도행전 11장 19절에서 30절 시작. 그때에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그가 이르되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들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나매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그때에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이르니 그 중에 아가보라는 한 사람이 일어나 성령으로 말하되 천하에 큰 흉년이 들리라 하더니 글라우디 때에 그렇게 되니라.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이를 행하여 바나바와 사울의 손으로 장로들에게 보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비로소 그리스도인이 되었더라. 비로소 이때서야 크리스찬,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 예수님을 제대로 믿는 사람이 라는 이름을 부름을 받는 그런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좀 묵상해야 될 두 부분이 있어요. 안디옥이라는 선교와 전도의 전초기지에 대한 말씀이고, 두 번째로는 지난번에도 나누었지만은 바나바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도 조금만 나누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디옥이라는 이 이름은요, 어디에서 나왔느냐? 헬라가 이제 당시에 모든 민족과 그 고대 근동 지역을 통일을 합니다. 헬라 지역이. 그 유명한 왕이 바로 알렉산더죠. 알렉산더 대왕입니다. 알렉산더 대왕 사후에 그의 장군 중 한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이제 셀류쿠스라는 사람이에요. 이 셀류쿠스 왕조를 창건한 셀류쿠스 1세가 있습니다. 예수님 오시기 전에 한 312년경에 존재했던 인물인데 그의 부친의 이름이 안티오쿠스입니다. 안티오쿠스. 그래서 안티오쿠스를 기념하기 위하여 헬라 제국 내에 무려 16개의 안디옥이라는 동네를 세웁니다. 그러니까 이름 지명을 여기도 안디옥, 여기도 안디옥, 안티오쿠스, 안티오쿠스, 자기 아버지를 기념해서 이렇게 동네 이름을 정했어요. 그게 바로 16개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성경에서 대표적으로 언급된 이 안디옥이라는 동네는 수리아와 비시디아라는 지역이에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안디옥은요, 바로 시리아의 안디옥입니다. 수리아라고 하기도 하죠. 수리아 안디옥. 이 지역이 어떤 지역이냐면은 여러분 이제 지도를 보시면 참 좋은데, 저쪽 헬라 지역으로, 터키 지역으로, 소아시아의 7개의 지역으로 돌아나가는 다 이 길목에 있는, 커브를 도는 길목에 있는 지역이 바로 수리아의 이 안디옥이라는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지역적으로 볼 때에 선교하기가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제 새벽에 좀 주무시는 거예요. 네. 선교하기 어때요? 딱 좋은 데예요. 그죠? 어디를 향해서? 이방 나라를 향해서, 헬라 지역을 향해서 선교하기가 딱 좋은 지역이 이 안디옥이라는, 수리아 안디옥이라는 지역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스데반의 순교의 이후에 예루살렘 교회에서 이 핍박으로 일어난 사람들이 도망치면서 복음을 전하면서 이 안디옥까지 간 거죠. 그래서 그 길을 또 전초기지로 삼아서 복음이 계속해서 계속해서 터키 땅을 향하여, 소아시아 땅을 향하여, 그리스 로마 땅을 향하여, 마케도니아 땅을 향하여 이렇게 전진해 나가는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 말씀을 나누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안디옥이라는 동네, 이 마을이요, 이 교회가요, 이방 선교의 전초기지로 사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참 하나님의 섭리는 놀라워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예루살렘 교회라도 쓰시지 이렇게 생각하는데 하나님의 생각은 틀려요. 하나님의 생각은 뭐냐? 바로 이 안디옥을 전초기지로 해서 이방 선교의 역사를 일으킨다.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저는 이제 약간의 작은 소망이 있는데 이런 소망을 가지는 거예요. 우리 명성교회를 통해서 이 지역의 복음뿐만 아니라 세계 선교의 전초기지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 명성교회가 되면은 얼마나 좋을까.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주시고 성령을 부어주옵소서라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러한 묵상을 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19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은 이제 구브로와 베니게와 안디옥까지를 유대인에게 말씀을 전했다. 또 헬라인에게도 주 예수를 전파했다라고 말씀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님에게 돌아왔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들이 주님이라고, 그들의 주님이라고 전하는 것은요, 마치 이것은요, 천동설을 지동설로 바꾸는 거하고 똑같아요. 여러분, 하늘이 움직여요? 땅이 움직여요? 응? 뭐 아직도 모르잖아. 봐봐. 하늘이 움직이는지 땅이 움직이는지, 그죠? 이렇게 쳐다보니까 하늘이 움직이는 것 같잖아. 근데 우리는 지구는 뭘 해요? 자전을 하고 지구는 공전을 하잖아요. 여러분, 스스로 돌면서 태양의 주변을 이렇게 돌잖아요. 그죠? 이게 이제 이건 뭐 놀라운 거죠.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것은 놀라운 겁니다. 그만큼 이방인들에게 부활의 복음을 전한다라는 것은 이러한 놀라운 발상의 전환이고 고정관념을 깨트리는 큰 가치관의 변화라는 거죠. 그 역사는 왜 일어났느냐라고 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지니까, 주 예수를 전파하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이렇게 기록을 하는 거죠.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에 물론 인간적인 관계도 잘 이렇게 해야 되겠죠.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전하고 복음을 담백하게나마 전하는 게 매우 귀하고 중요하다. 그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갈 수 있도록 누가 역사하신다고요? 성령님이 역사하여 주신다라는 것을 꼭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안디옥 교회와 이제 예루살렘 교회가 이제 선교의 전초기지 역할을 하면서 두 교회가 우뚝 선 거예요. 그래서 22절 말씀을 보니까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말씀을 듣고는, 소문을 듣고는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파송을 합니다. 파송을 해서 이들에게 복음의 정수를, 복음의 핵심을 잘 가르쳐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서 바나바라는 귀한 주의 종을 안디옥 동네에 파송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파송할 때에 이 바나바의 모습을 23절, 24절에 기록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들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다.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다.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 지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지난번에 우리가 바나바 헌신 예배할 때에 나누었죠. 착하다라는 뜻이 뭐라고 그랬어요? 에이구 착하다, 뭐 이쁘다, 뭐 이런 뜻이라고 했어요. 어떤 뜻이라 했어요? 감사합니다. 다 잊어먹어 주셨군요. 얼마나 감사한지. 예. 감탄한다고. 감탄. 야, 바나바. 야, 바나바. 주님의 나라와 교회를 위하여 물심양면으로 전적으로 헌신한 바나바. 감탄을 막 하는 거예요. 이야, 바나바라는 이름만 들으면 이 감탄이 먼저 터져나오는 그런 사람이 바로 바나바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오늘 본 말씀에 또 한 가지 더 우리가 생각해야 될 본문이 있는데, 성령과 믿음이 어떤 사람이라? 충만한 사람이라. 찰랑찰랑한 사람 말고, 예. 어떤 분들은 보면은 이렇게 신앙의 역사나 신앙의 연조에 비해서 신앙의 능력이 찰랑찰랑해, 좀 위험해. 이렇게 쳐다보면, 야, 이거 붙들어줘야 되고 잡아줘야 되고 막 이런 사람이 있고, 안 붙잡아줘도 안 잡아줘도 충만해서 어떤 시련과 고난이 온다고 할지라도 잘 견디고 이겨내는 사람이 있는데, 그런 사람을 충만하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충만함으로 해석한 이 플레네스라는 단어는요, 물이 가득 차서 넘치는 겁니다. 이렇게 물이 쭉 넘치는 거예요. 물이 막 넘쳐나는 듯이 성령으로 충만하게 넘쳐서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거룩한 영향력을 끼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을 전하면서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그런 지도자가 누구였다고요? 바나바였다. 그러니까 바나바는 두 개를 다 기억해야 돼요. 착한 사람, 감탄이 저절로 일어나는 사람. 두 번째로 성령이 넘쳐나는 사람, 성령이 넘쳐나는 사람. 이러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너무너무 귀한 거예요. 저도 이런 모습을 참 사모하는데 쉽지는 않지만 사모하고 기도하며 나갈 때에 은혜를 틀림없이 줄 것을 믿는 거죠. 그리고 25절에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는 그런 장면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수리아 안디옥하고 다소하고 가까워요. 여러분 지도를 보면은 다소라는 지역하고 아주 가까운 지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울이 회심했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바나바가 바로 이 사울이 필요한 것을 알고 믿음의 사람을 세우기 위하여 그를 찾아가서 그를 만나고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1년간 모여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비로소 안디옥에서 뭐라고? 비로소 크리스찬, 그리스도인이라고 일컬음을 받았다는 거예요. 자, 이 크리스찬이라는 이름이 등장하기 위하여 두 명의 인물이 등장하는 거죠. 누구요? 바나바, 그리고 누구? 사울. 이 두 사람이 합력해서 예수의 복음을 전했더니, 야, 이 안디옥이 크리스찬으로, 예수 안에 있는 사람으로 충만하게 되었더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이여, 우리가 참 연합해서 사역을 감당하는 거 매우 힘듭니다. 제가 이제 부교역자가 지금 없지만요, 부교역자가 있어도 힘들어요, 사실은요. 사람하고 같이 마음을 맞추어서 일한다는 거요. 정말 끊임없이 기도해야 되고요. 끊임없이 품어줘야 되고요. 끊임없이 도와줘야 되고요. 정말 희생을 각오하지 않으면은 같이 봉사한다라는 것은 매우 힘들고 어려워요. 여러분들도 사업을 해봤죠? 두 명이, 세 명이 힘을 합해서 해봤죠? 잘 되던가요? 말아먹었나요?
잘 안 돼요.
네, 잘 안 됩니다. 여러분, 희한하게도 그게 너무 힘든 거예요. 사람이 다 다르기 때문에 또 욕심이 틀려요. 자기의 이 분량이 틀려요. 그러다 보니까 항상 다툼이 일어나는 거예요. 내가 한 만큼 나는 이만큼 받아야 되는데, 이만큼 챙겨야 되는데, 근데 내가 생각할 때는 너는 이만큼만 받으면 되는데, 이 격차가 있기 때문에 이거 연합해서 무엇을 한다는 것은 매우 어렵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울과 바나바, 이 사울과 바나바를 연합해서 크리스찬들을 만들어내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죠. 그 배경에는 어떤 역사가 있었더라? 바나바가 착한 사람이었더라. 감탄을 지어내는 사람이었고, 바나바는 무엇이 충만했더라? 성령이 충만했더라. 흘러넘쳐서 그 성령이 사울에게 막 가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에게 막 가는 거예요. 그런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왕성하게 확장되어 가게 되는 장면입니다. 그것뿐만 아니에요. 이제 흉년이 들어서 예루살렘에서 흉년이 들었다라는 말을 듣고는 이 안디옥 교회가, 이방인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를 향하여 뭘 합니까? 구제를 합니다. 도움을 받는 교회에서 어떤 교회로? 도와주는 교회로 바뀌었습니다. 이것이 교회의 역사죠. 우리가 지금까지는 도움을 받는 교회로 이렇게 있었다라면 앞으로는 세계 선교를 위하여, 국내 선교를 위하여 도와주고 또 도와주는 그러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우리 명성교회 만들어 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oughs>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엎드린 주의 종들을 통하여 감탄과 탄성이 터져나오게 하여 주시고 성령이 충만하게 흘러넘쳐서 명성교회에 들어가면은 크리스찬들로 충만하게 있다라고 소문나는 우리 명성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새벽에 엎드려 중보하며 기도할 때에 마음 상한 자, 몸이 상한 자 성령으로 충만하여 회복되고 치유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며 나갑니다.